소개하겠습니다. 임치호 셰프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봉. 개봉합니다. 개봉. 우와.
안녕하세요. 고기바보 임치호입니다. 자, 요즘 한참 11월 캠핑 시즌이죠. 그래서 오늘 그 할로윈 캠핑에 초대를 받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로윈 캠핑 가서 고기 굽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텐트나 여러 가지 뭐 잘 아시겠지만 그런 고기바보가 원하는 그런 캠핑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한번 큰마당 캠핑장으로 떠나보실까요? 자, 지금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오늘 저희가 할로윈 캠핑을 할 곳은 큰마당 숲속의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오늘을 좀 오늘이 이제 할로윈 데이인데 여기 각종 그 텐트에다가 할로윈 데이 맞춰가지고 저기 장식을 하고, 오늘 여기서 저는 이제 고기를 굽는 방식에 대해서 캠핑어들한테 좀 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날씨도 딱 이제 단풍이 들어서 너무 좋은데 오늘 한번 쭉 가시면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경관이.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더 좀 화려하고 예쁜 풍경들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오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잡고 한 20팀 정도만 잡아서 들어와 가지고 좀 안전하게 해서 좀 방역수칙 지키면서 여러분들 한번 할로윈 캠핑의 모든 것들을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텐트들도 쭉 좀 많이 있고, 지금은 아직 안 꾸며졌는데 오후에 각 텐트별로 여기다 치장을 해서 좀 꾸미고 콘테스트도 한다고 하니까 이따 그건 또 자세한 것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캠핑장에는 지금 펜션도 같이 있어 가지고 가족분들이 와가지고 하기 정말 굉장히 괜찮아요.
캠핑 안에 보면 아이들도 놀 수 있는 강방이라고 강방이 있어서 아이들도 좀 쉽게 뛰어놀 수 있고, 그다음에 저쪽에 보시면 이제 어린 아이들 영유아 있을 때는 이렇게 펜션도 잡아가지고 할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한번 가보실까요? 저희는 바람을 고려해서 좀 안쪽으로
자, 오늘 좀 미리 쳐놨는데, 오늘 저희가 여기서 같이 식사도 여기서 하고 바베큐도 구워서 아이들이랑 한번 먹을 예정이 있거든요. 자, 한번 여러분들 이따가 자세한 고기, 맛있는 아이들이랑 좀 재밌게 와서 좀 즐기시고, 바람은 여기 꽤 많이 부는데 나무들이 많이 감싸고 있어 가지고 그렇게 추운 건 모르겠어요. 지금 오늘이 이제 11월 초거든요. 여러분들도 좀 더 늦기 전에, 겨울에 오기 전에 한번 또 캠핑장을 오시는 것들. 캠핑장에 왔으니까 제일 우리 중요한 바베큐. 네, 요즘에 좀 이 캠핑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이 바베큐에 대한 로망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한테 아주 좀 특별한 바베큐 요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즘에 TV에서도 많이 있는데 토마호크나 티본 이렇게 뼈가 있는 이런 고기들을 좀 많이 선호하는데, 오늘 그래서 고기하고 준비한 거는 소 통갈비를 한번 구워볼 거예요. 요즘에 우대갈비라고 하죠. 그래서 뼈채로 잘라서 이거를 바베큐식으로 굽는 거예요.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소갈비는 지금 요 크기가 지금 약 한 2.2kg, 금액으로는 한 54,600원 유구갈비고요. 토마호크 같은 경우는 기본 조금만 해도 한 10만 원이 그냥 가볍게 넘어가는데, 이 5만 원씩이면 이거 한 거의 4근 정도 되는데 한 식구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게 먹을 수 있는 양이니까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시중에서 이런 거 유구갈비 말고도요, LA갈비나 시중에 파는 LA갈비나 이런 것들을 통으로 해가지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자, 갈비 한번 다 뜯었는데, 자, 이게 주로 구이로 나가는 갈비거든요. 그래서 요걸 지금 보면 이 뼈와 살, 요것에서 대로 한번 끊어 볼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 놓고 일반인들도 쉽게 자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이 갈비, 통갈비처럼 해서 우대갈비라고 하고, 뭐 저는 그냥 몽둥이 같이 생겨서 몽둥이 갈비라고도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바로 굽는 게 아니라 염지를 할 거예요. 보통 시지 소금 후추를 뿌리는 소금을 용액화해 가지고 여기다 좀 뿌릴 겁니다. 먼저 이런 뭐 분무기도 괜찮고 이렇게 뿌리는 통도 괜찮아요. 자, 여기다가 우리 맛술. 자, 맛술도 되고 우리가 집 그냥 먹는 소주 있죠? 소주도 한 컵 정도 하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소금은 한 큰술 정도.
후추는 어차피 잘 희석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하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소금이랑 그 다음에 맛술을 통에 담고 최대한 희석시켜 줍니다. 일반 소금을 그냥 소금을 뿌리고 그냥 이렇게 맛술을 뿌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용액화 시켜서 여기다가 부어주면은 훨씬 더 침투도 빠르고 그 다음에 맛도 골고루 배는 장점이 있어요. 자, 이 상태로 두고 지금 잘 희석된 걸 충분히 발라줍니다. 이제 토마호크랑 이 갈비, 지금 제가 말하는 이제 우대갈비라고 부를게요. 이 우대갈비의 차이는 뭐냐면, 이 토마호크는 이 갈비 쪽에서 갈비가 붙는 게 아니라 등심 쪽이 붙어요. 근데 요거는 오리지널 갈비살, 이쪽에 지금 보이는 부분 살치살이거든요. 자, 이렇게 용액화된 소금을 충분히 하고, 자, 그 다음에 후추는 잘 용액화돼서 섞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뿌려줍니다. 자, 일반 우리 올리브유나 포도씨유를 해서 약간 고기를 코팅시킵니다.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올리브유가 골고루 묻히게 해주고 고기 자체에 좀 마사지를 해줘요. 그래야지 고기가 나중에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근데 이게 지금 뭐 두께로는 한 5cm가 조금 넘는데 이걸 어떻게 굽느냐가 가장 관건인데, 일반 숯불에다가 그냥 고기를 굽게 되면은 그러니까 겉에는 타고 안에는 익지 않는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불을 너무 높게 띄워서 하게 되면 굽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칼집을 내게 되면 또 육즙이 또 한 번에 방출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해서 저는 이걸 내부 쿠킹 오일로 쌀 겁니다. 그래서 1차 초벌을 한 후에 나중에 불맛을 입힐 거예요.
자, 이걸 길게.
한 두 번 정도 충분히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몽둥이 같이 생겼죠. 몽둥이 고기가 먹고 싶은데 정육점에서는 이런 통갈비를 달라고 해갖고, 이 보면은 여러분들 딱 보시면 뼈와 살, 뼈와 살인데 그 사이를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이 LA 갈비 아니면 구이용 갈비를 통으로 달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갈비가 냉동이 되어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냉장으로 집에서 한 반나절 정도 해동을 시켜서 일반 식칼로 이렇게 딱 잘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자를 수 있거든요. 왜냐면 토마호크 같이 비싼 걸 사려면 시중에서 너무 금액도 비싸고 토마호크는 사실 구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갈비는 일반 정육점이나 마트 어디를 가도 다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이 캠핑에서 로망은 이 바베큐 아주 두꺼운 고기를 맛있게 먹는 게 진짜 로망이잖아요. 근데 금액들이 너무 비싸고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고기바보가 좀 특별하게 여러분들에게 이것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또 나머지도 지금 제 옆에는 지금 숯불이 달궈지고 있어요. 그래서 숯불에다가 한 번에 놓으면 타기 때문에 이거를 예열을 시켜서 먼저 익힌 후에 제가 마지막에 이걸 호일을 벗긴 다음에 불맛을 낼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다 구운 다음에 뜯어 먹어도 되고, 여기서 칼집을 살짝 내서 잘라 먹어도 돼요. 개인적으로 제 이 바베큐 할 때 제일 맛있는 고기는 사실 이제 오늘은 이 갈비를 제가 주로 하는데, 저희 사실 삼겹살이죠. 근데 이 캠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시면 사실 이 삼겹살이란 부위가 너무 이제 식상해요. 너무 많이 먹었고. 그래서 뭔가 이제 앞으로 좀 대세가 되는 부분들이, 저는 이렇게 뼈가 붙은 고기를 같이 구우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 뼈, 구울 때 이 뼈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향이 고기에 배이면 아주 굉장히 좀 감칠맛이나 고소한 맛이 상승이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뼈가 붙은 고기 형태로 바베큐가 좀 많이 형성돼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 갈비도 그렇고 티본, 그 다음에 토마호크, 이런 부분들 앞으로. 근데 그 두 가지 토마호크나 티본은 구하기 어려우니까 이 갈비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정말 좋은 노하우 많이 배워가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모이시니까 저희가 이제 막 침도 나오고 고기를 보니까 환장할 것 같은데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식스센스에 나오셨어요. 혹시 보신 분 계세요, 이분? 네? 몇 분 계시네. 예. 맞추셨어요? 가짜다? 맞추셨어요? 가짜 같았어요? <laughs> 자, 식스센스에 나오셨고요. 저희하고는 그 예전에 캠핑 행사 때 이렇게 발골하는 걸로 많이 같이 하셨어요. 정말 너무 좋으신 분이고, 그 다음에 노하우가 어마어마하세요. 이분의 가르치는 방법대로 고기를 구우면은 정말 어떤 고기도 다 맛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말 캠핑에서 고기는 빠질 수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바베큐에 대한 전통 셰프로부터 저희가 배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임치호 셰프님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eat 임치호라고 합니다. 오늘도 갑자기 그냥 캠핑 영상을 좀 찍으러 왔는데,
초대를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어요. 오늘 좀 여러분한테 좀 보면 아마 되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만한 바베큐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굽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배워두시면 아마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이용으로 쓰는 유구갈비예요. 일반 시중에서 하는 수입용 갈비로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정육점에 가서 이런 구이용 갈비를 통으로 달라 그러면 지금 이게 한 여러분들 일반 칼 가지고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때요? 와, 갈비살 그대로를 사용이 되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 일반 토마호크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작은 고기 갖고도 어마어마하게 비싼 금액 그런데 이 소갈비가 하나 갖고도 여러분들이 그 바베큐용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돼지고기도 많이 드시죠? 우리 이제 등갈비는 많이들 요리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등갈비는 거의 삼겹살이랑 금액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근데 자, 이 돼지갈비는 여러분들 그냥 찜용 갈비 그냥 통으로 달라 그러면 일반 정육점이나 마트 가면 다 있거든요. 자, 등갈비의 단점이 뭐죠? 비싸고 살이 없어요. 자, 간장 오는 동안 자, 소금, 후추, 그 다음에 맛술 요것만 했어요. 그냥 소주로 하셔도 돼요. 네, 소주로 하셔도 돼요.
아, 맛술 대신 소주도 괜찮아요?
예. 개봉.
개봉합니다, 개봉.
우와. 오. 우와.
자, 잘 뒤집어서 그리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안쪽에 살짝 한번 볼게요. 아직 칼집만 살짝 내서 이제 불만 좀 더 입힐 거예요.
보니까 줄을 서시오 해서 조금씩, 예. 확실히 소가 인기가 좋아요. 소가 인기 좋아요.
지금.
어우, 스태프 내가 갖고 있을게.
고마워.
어차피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한 점씩만 가져가자.
내가 대신 찍을게.
자, 다음에서 조금씩 가져가시고요.
어우, 이거 고기 맛있다. 어우,
뼈다귀가 뼈가 맛있겠네.
어우, 고기 대박이다.
타다키 같다, 타다키. 네.
꼭 올려주세요. 아이홈미트, 아이홈미트, 임치호 meat 마스터, 땡큐 캠핑, 스노우라인 캠핑스쿨 이렇게 네 가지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 야채랑 같이 드세요.
저희가 이따가 검색해서 저희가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잠깐만. 예.
매니저님.
너무 맛있어요. 팬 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